용서와 화해로 나아가라. 빌레몬서에서 참된 용서의 의미를 배우라. 조언 일 사랑으로 용서하라. 빌레몬서 한 장 팔십구 절에서 내가 말하노니 비록 그리스도 안에서 마땅히 명할 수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 간구하노라. 내가 받은 나의 사랑으로 다른 이도 용서하라. 용서는 사랑의 완성이니라. 조언 이 종이 아닌 형제로 받아들이라. 빌레몬서 한 장 십육 절에서 내가 말하노니 이제부터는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사랑받는 형제로 여기라. 세상의 신분이 아니라 나 안에서 모두가 형제임을 기억하라. 조언 삼 용서는 마음의 진정한 자유를 준다. 빌레몬서 한 장 십팔 절에서 내가 말하노니 그가 네게 잘못한 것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용서는 너를 묶는 사슬을 끊고 참된 자유를 허락하리라. 사랑으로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들이며 마음의 참된 자유를 누리라. 빌레몬서가 너를 화해와 용서의 길로 인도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셨나요? 지금 가장 이루고 싶은 꿈이나 간절한 소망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아멘으로 함께 기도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나눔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